사용자 설명서, 사이드미러 위아래 조절 방법. 어디 있는 거야?
리모컨 키로 문을 잠그게 되면은 사이드미러가 다음과 같이 접히게 되는데 이 기능이 실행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러 접기가 되지 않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한 번 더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잠궜는데 다음과 같이 미러 접기가 활성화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어떤 경우냐면은 차량 내부 설정에서 미러 접기가 활성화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럴 때 해결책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터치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차량의 설정 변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차량이란 메뉴를 찾으실 수 있는데 보통 위치를 바꾸지 않은 경우에는 차량이란 메뉴는 보통 이 위치에 있을 겁니다. 일단 차량을 누르시고 여기서 설정 및 정비 들어오신 후에 중앙잠금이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잠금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서 내려보시면은 미러접기라는 메뉴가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을 때는 리모컨으로 문을 잠가도 사이드미러가 자동으로 접히지 않는 것을 앞에서 보셨습니다. 다음과 같이 오른쪽으로 밀어서 활성화시켜 주시면은 문을 잠글 때 미러가 접히고 다시 key on이나 시동을 걸 때는 사이드미러가 오픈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지 않은 차량의 조그 다이얼로 해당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터치 디스플레이가 되지 않는 조그 다이얼에서 사이드미러 설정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차량 메뉴에 들어오셔서 왼쪽에 메뉴가 있는 걸 확인해 주시고 왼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은 차량 설정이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설정에 들어오시면 동일하게 중앙잠금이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잠금 들어오셔서 미러 접기가 체크가 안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그 다이얼을 한번 눌러서 미러 접기를 활성화시켜 주시면은 사이드미러가 시동을 끌 때마다 접힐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해주시고 메뉴나 백 버튼을 눌러서 처음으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내 동작감지 센서를 끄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차박을 하시거나 실내에 어린아이만 두고 하차를 하시고 문을 잠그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실내에서 동작이 감지가 되거나 아니면 문을 여는 행위를 할 때는 실내 동작감지 센서가 작동하면서 경보음이 울리게 되는데요. 이 실내 동작감지 센서를 끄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실내 동작감지 센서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에서 문을 잠궈 주시고 다음과 같이 문을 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경고음이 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다시 문을 열어주시면 해제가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실내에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차박을 할 때 실내에서 움직이는 바람에 경고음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걸 끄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출시된 21년식 차량에서 해당 센서를 끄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메뉴 들어오시면 한 칸 넘겨주시면 설정 및 정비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설정 및 정비 눌러주시고 아래로 내리시다 보면은 내부 모니터링이라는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내부 모니터링 기능을 비활성화 시켜 주시면은 실내 동작 감지 센서가 계속 꺼져 있게 될 것입니다. 다시 켜주시고, 혹시나 이제 시동을 끄실 때도 한번 이 상황을 볼 수가 있는데, 시동을 끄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알림창이 나오면서 내부 모니터링을 꺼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방법의 차이가 뭐냐고 말씀을 주실 텐데, 다음과 같이 팝업이 떴을 때 내부 모니터링을 비활성화 시켜 주시면은 이번 한 번만 비활성화한다는 의미로 다시 시동을 껐다 키면은 기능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하지만 설정 메뉴에서 앞서 봤듯 설정 메뉴에서 완전히 꺼주시면은 실내 모니터링 기능을 완전히 비활성화할 수 있는 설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MIB2 그리고 2 플러스 차량의 해당 기능을 끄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년식 A6를 비롯한 MIB2 플러스가 들어간 차량들의 실내 동작감지 센서 오프 방법은 일단은 문을 잠궜다 가정했을 때 문을 잠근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해당 센서가 오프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문을 열어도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문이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문을 잠그고 다시 한번 더 잠그면은 동일하게 안에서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문을 열어도 바로 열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타워에도 차를 넣는 경우에는 해당 센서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센서를 끄는 방법은 리모컨 키를 이용해서 잠금 버튼을 한 번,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해당 기능이 off가 되기 때문에 주차 타워에도 원활하게 차를 주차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MIB2 플러스 또한 MIB2 버전의 jog dial이 들어간 차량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차량의 팩토리 모드 진입 시 빠져나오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B2 플러스 그리고 MIB3 차량과 같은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차량에 적용된 기능입니다. 혹시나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켜져 있을 때 손가락 3개로 상단을 누르고 계시면은 꾹 눌러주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메시지가 뜨면서 화면이 꺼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 팩토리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만약에 시동을 껐다 켜시더라도 디스플레이가 전혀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동을 껐다 켜시더라도 화면이 아무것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과 같은 메뉴가 뜨면서 팩토리 모드가 진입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아무리 터치를 해도 터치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 조수석 쪽에 jog dial 버튼을 보실 수 있습니다. jog dial 버튼을 이용해서 리부트 모드로 이동을 해주시고 여기서 jog dial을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과 같은 메뉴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jog dial을 밑으로 옮겨서 quick 쪽으로 맞춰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은 팩토리 모드가 실행이 종료가 되게 됩니다. 조금 기다려 주시면은 다시 MMI 화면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차량 메뉴를 초기화하는 중입니다 라고 글씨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다시 화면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렇게 팩토리 모드에 한번 들어가게 되면은 정해놨던 설정 그리고 프로필 등이 초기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 한번 메뉴를 확인해 보시고 초기화된 메뉴들은 다시 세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차량의 무선 충전기가 되지 않을 때 설정 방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무선 충전기가 적용된 모델의 경우 무선 충전이 되는 휴대폰을 정위치에 갖다 놓으면은 무선 충전이 실행이 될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정상적으로 무선 충전이 작동되고 앞에 디스플레이에도 무선 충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선 충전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휴대폰 뒤쪽에 이물질이 있거나 정위치에 두지 않았거나 또는 무선 충전이 지원되지 않는 휴대폰 이외에 차량 설정에서 문제가 있다면 다음 설정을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MMI 설정에 오셔서 일반, 그리고 휴대폰 알림 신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무선 충전 on off 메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무선 충전을 off하게 된다면은 위쪽에 있었던 무선 충전 아이콘이 없어지면서 휴대폰도 무선 충전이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무선 충전을 on하게 해주시면은 다음과 같이 무선 충전 활성화가 뜨면서 휴대폰도 동일하게 무선 충전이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설정의 경우는 휴대폰 자체에 무선 충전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차량의 기능만 on off하는 것이므로 이 기능을 했을 때도 무선 충전이 되지 않는다면은 일단 휴대폰의 뒷면의 이물질 여부, 카드, 그리고 자석 여부를 일단 처음으로 확인해 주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휴대폰이 무선 충전이 되는지 일단 한번 알아봐 주시는 것이 먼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스플레이가 꺼져 있을 때 반응이 없을 때 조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아래 터치 디스플레이 두 개가 적용된 차량의 경우 디스플레이를 끄는 버튼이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눌렀을 때는 위쪽 디스플레이가 꺼지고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주거나 디스플레이를 터치하면은 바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꾹 눌러주면은 위아래 디스플레이가 모두 꺼지게 되는데, 이때는 눌러도 소리는 나지만 디스플레이가 작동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를 제외하고 한 번 더 다른 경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이 볼륨 조절 버튼을 실수로 한 5초 정도 눌러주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상단 디스플레이가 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눌러도 소리는 나지만 터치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디스플레이 끄는 버튼은 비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버추얼 콕핏에는 MMI가 꺼져 있습니다. 현재 작동이 불가능합니다. 라는 텍스트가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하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볼륨 조절 버튼에는 잘 살펴보시면 아마 전원 관련 버튼이 하나 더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그냥 다시 한 번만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디스플레이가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수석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볼륨 조절 버튼이지만 조수석에서 가방 같은 걸로 쉽게 누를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버튼을 한번 눌러서 활성화시켜 주시면 되고, 이 기능이 왜 있냐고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 혹여나 이 터치 디스플레이가 멈추는 경우 리셋을 할 수 있는 기능이 꼭 필요하게 됩니다. 휴대폰처럼 멈췄을 때 전원을 껐다 키면 되지만 고속주행 중이거나 그렇지 못할 환경이 있기 때문에 해당 전원 버튼을 약 30초 정도 꾹 누르고 계시면은 상단 디스플레이가 리셋되는 걸 볼 수 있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꾹 계속 누르고 계시다 보면은 한번 꺼지게 되어 있고, 계속 더 누르고 있으면은 아래쪽 디스플레이도 꺼지면서 다음과 같이 디스플레이가 꺼졌다 켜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설정했던 세팅 값이라던가 각종 위치 등이 초기화될 수 있으니 한 번 더 확인하고 혹시나 바뀐 점이 있다면은 다시 한번 원상복귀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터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지는 않은 차량에도 디스플레이는 존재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디스플레이를 끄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디스플레이를 꺼주는 버튼이 있는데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은 그냥 디스플레이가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눌러주시면 디스플레이가 켜지고, 그리고 조수석 쪽에 볼륨 버튼이 있는데 보시면 또 전원 버튼 관련된 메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약 5초 정도 누르게 되면은 디스플레이가 꺼지게 되고, 메뉴 앞에 버추얼 콕핏에서도 MMI가 꺼져 있습니다. 현재 작동이 불가능합니다라는 표시가 뜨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앞서 동일하게 당황하지 마시고 전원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거나 켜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아니면은 볼륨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디스플레이가 다시 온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후방 카메라 워셔액 작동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실행 버튼을 누르고 후방 카메라 또는 후방 코너 화각에서 오른쪽에 점점점 옵션 버튼을 누르면 후방 카메라 청소 버튼이 나옵니다. 눌러주시면 작동합니다.
다른 화각에서는 후방 카메라 청소 버튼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SUV는 현재 Q5 이상급, 세단은 A6 이상급 차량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트론만 예외로 해당 기능 작동 시 워셔액이 분사되지 않고 소리만 발생합니다. 이트론은 후방 워셔액 분사 시 동시에 작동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